오늘 카게랑 필보랬죠? 그러면 1680 바드 어? 아니 여기 싸우고 있네 지역챗? <laughs> 잠깐만. 아 지역챗 왜 싸우고 있어? 나 파티 구해야 되는데. 님들 싸우지 말고 제발 나랑 파티 좀요. 님들 싸우지 말고 나랑 파티 좀. 바드 카게 필보팟 구합니다. 아우 좀 싸우지 좀 마라 이 사람들아. 아 나 카게 필보팟 구해야 되는데 계속 싸우고 있네. 너네 나가! 싸울 거면 다른 곳 가서 싸워. 야 임마. 밥 올려고 한다. 아! 오 씨. 오, 못 볼 뻔. 오, 큰일 날 뻔. 뭐 방금 뭐가 뭐 썼는데? 시저? 어? 시저? 에? 시저? 괜찮은 거 맞죠? 괜찮지 않네? <laughs> 괜찮지 않았어! <laughs> 야, 임마! 총맨에 좀 늘어가지고, 아, 근데 총맨은 뭐 얼마 안 되니까요. 달인을 깎을까? 달인, 아니다, 보스피를 깎자. 보피 어딨어? 보피 어딨어? 나한테 보스피가 안 보이냐? <laughs> 뭐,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 있다. 아, <laughs> 놀랬다, 놀랬다, 놀랬다. 찾았다, 찾았다. 캬! 찾았다, 찾았다. 나이스, 나이스. 야, 임마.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왜 스펠 썼어? 바보 멍청아! <laughs> 나 진짜 죽을 뻔했네. 야, 맞다. 스펠 쓰자마자 날라가 죽을 뻔했다, 야. 어휴, 어휴. 방금 심장이 너무 아팠어. 나 방금 심장이 너무 아팠어. 큰일 날 뻔했다, 야. 야, 누가 토각 썼다! 아, 이거 토각 쓴 소린데? 방금 소리가 잠시 없어진 거 토각 쓴 소린데, 이거?
저흰 겜 소리 안 들려서 몰라요.
게임 소리가 안 들려요? 님들 왜 게임 소리가 안 들려요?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이건 또 무슨 소리야? 잠깐만, 님들 왜 게임 소리가 안 들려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게임 소리가 안 들린다. 잠깐만. 어? 잠깐만. 뭐? 안 들렸어? <laughs> 아니, 안 들렸어. 뭐? 아, 그래요? 아니, 왜 이때, 아니, 왜 지금 알려줘? 그거 방송 킨지 2시간이나 지났는데. <laughs> 아무도 로아 소리가 꺼져 있다 채팅을. <laughs> 지금 안 들리는구나. 아, 겁내 웃기네.
겜소리보단 틈렘 목소리가 더 좋습니다.
젠장. 그런 거였냐? 그것도 모르고 나 님들 나 뭐 했는지 알아요? 계속 약간 좀 게임 소리 들리는 것처럼 그냥 중간중간 아무 말도 안 하고 사관문을 거의 말도 안 했거든요? 근데 그것도 모르고
이 이후엔 로아 소리를 켜놓고 게임을 했지만 편집하면서 알게 된 사실이 하나 있다. 9월 1일부터 9월 13일까지의 게임 소리가 꺼져 있다는 사실을.
야 임마! 그냥 초월 방송에서 해주면 안 돼요? 재밌다고요? 왜 재밌는 건지 모르겠네. 왜 재밌는 건지 모르겠는데요? 왜 재밌는 거지? 진짜 모름.
벌써 중단하라는데요? 진짜 개 열받네. 이거 어쩌라는 거임? 한두 번은 눌러봐야 됨? 오케이. 그러면 자, 눌러보겠습니다. 오호호호. 오호호호. 제가 오늘 운빨로 한번 제가 저희 시청자의 운빨을 쪽쪽 빨아 먹어서 해보겠습니다. 간다! 아! 응? 어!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아, 잠깐만! 차! <laughs> 설마 이것도 안 되는 거 아니지? 와, 미친 거 아니야? 진짜로? 야, 임마! 애교해주세요. 네네네네네. <laughs> 민냄. 그건 너무 단가가 높다. <laughs> 내 애교는 10만원의 단가를 가지고 있다고 얼마나 비싼지. 10만원이면 할만한데? 아니, 하지 마라. 제발. <laughs> 왜 할만한데 나오는 거예요? 진짜요? 아니요. 어디 한번? 아니야, 잠깐만. 민트님, 아니지? 난 우리 민트님이 그러지 않을 거야. 제발 여러분 저를 참아주세요. 제가 잘못했어. 제가 이렇게 빌게요. <laughs> 제가 그러지 마세요. 아, 저 목사한테 별로 안 좋아요. 아, 근데 애교 하라고 해도 할 거 없어요. 진짜로. 이번 애교야. 애교 하는 순간 나 클립 여기저기 떠달라. 나한테. <laughs> 대본 있다고요? 왜 민트님한테 대본 있는데요? 저는 민트님의 대본을 알고 싶지 않은걸요. 1부터 40까지 있다고요? 아니 도대체 민트님 혹시 얼마나 진심인 거예요? <laughs> 아니 뭔 1부터 파란색. 네, 여러분들은 제 애교를 보고 싶지 않을 거잖아요. 그쵸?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발. 아니 저 진짜 님들 죄송한데 굵직한 목소리로 자, 여러분 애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후쿠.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뿌잉 뿌잉. 너무너무 좋아요. 이러면은 어? 도대체 어느 누가 이거를 좋아하냐고. 나는 진짜 애교도 이게 공급만 있으면 어떡해. 수요가 있어야지. 죄송한데 수요 없는 공급은 그냥 쓰레기 아닐까요? 하고 부끄러워하는 틈틈이님 보고 싶다고요? 도대체 이 사람들 그러지 마세요. 제가 그럼 부끄러워하는 모습 궁금한 거다. 지금도 가능해 그거는. 자, 보세요. 자, 애교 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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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잉. 어머, 너무 부끄러워. 어머, 너무 애교를 해서 너무 부끄러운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진짜 어떡하지? 애교를 해가지고 지금 볼이 그냥 완전 질빡해졌는걸. <laughs> 왜요? 저 부끄러워하는 거 방금 좀 떨어지지 않나요? 제 부끄러워하는 모습 넘버원이었는데 그죠? 야, 임마! 헉, 그거다. 아우!
잡혔고, 한 명. 아, 한 명 더 잡혔고, 어? 어머, 웃을 때가 아니다. 웃을 때가 아니야! 웃을 때가 아니야! 아! 진짜 웃을 때가 아니야! 님들! 진짜 웃을 때가 아니야! 아! 진짜 웃을 때가 아니야! 어! 비상, 비상! 아, 잠깐! 어? <laughs>